추우면 얘 센서가 오작동을 해요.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잘 망가져요. 추울 땐 조심해야 돼요.
안녕하세요, 윤문식 문안 인사드립니다.
안강 문화인사드립니다.
응, 나요. 우리 또 한번 모여야지. 아니, 요즘 가을이라 내장산 단풍이 아주 죽인디야. 우리 단풍놀이 가는 거 어때요? 내가 말이여, 멋진 등산복도 새로 사고 스틱도 멋들어진 걸로 싹 바꿨단 말이지. 시간 된다고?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내일 어때요? 좋아, 가자고. 짜! 아이고.
네.
가을철 되고 조금 선선해지니까 왜 그렇게 관절이 아프다는 사람이 많아요?
네. 형님도 아까 아프다 그랬잖아요.
<laughs> 뭐 사천 마리가 다 수.
뭐 이렇게 이렇게 아, 이렇게 하면 아픈 게 정상이라며요.
어? 내가 정상인 줄 알았죠.
아니죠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프면 요 관절이 요 안에서 부딪히는 거죠. 요건요? 다 아파 안 아플 리가 없어요.
아이고, 내가 내가 참을성이 많아서 그런 거야. <laughs> 왜 그런 거예요, 이거 도대체?
추우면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니까 가운데 쪽으로 피가 몰리고 바깥쪽 피가 덜 가요.
예. 아니라니, 어디요?
뇌니 심장이니 내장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래서 사주로는 피가 들어간다.
바깥으로 조금 덜 보내겠죠.
아,
추우면은 몸이 뻣뻣해져요. 근육이나 피부가 뻣뻣해지는데 근육 안에는 제가 항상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근육은 뭐 피가 있구만요.
이렇게 근육이 있다가 이렇게 늘어나는 거. 그럼 늘어나면 얼마나 늘어났는지 아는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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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수축했다, 늘었다, 줄었다 하는 거 아니죠? 예.
그러면 요 안에 센서가 있어서 늘어났는지 줄어났는지 알아요.
예. 예.
추우면 얘 센서가 오작동을 해요. 그래서 위치를 잘못 잡으니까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잘 망가져요. 추우면 잘 부러지고 잘 다쳐요. 그래서 추울 땐 조심해야 돼요.
이제 관절에 그렇게 되면 염증이 생겨서 아픈 거 아니에요?
지금 예. 예. 염증이 생기는 건요, 근육이 관절을 움직인다고 했죠.
예. 예.
관절을 제대로 움직여서 아구가 잘 맞으면 염증이 안 생겨요.
예.
이게 잘 못 움직여서 아구가 안 맞잖아요.
예.
그럼 관절이 부딪히죠.
예.
그러면 관절이 부딪히면 관절 다치죠.
그렇죠.
그럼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. 다쳤으니까.
아,
다쳐서 생기는 거예요, 염증은.
대개 좀 이제 나이 먹으면 다 다치고 부서지고 그러지 않습니까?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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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노인들의 생각은 죽을 때까지 안 아프게 있다가 죽는 게 꿈이거든요.
음.
그 관절염 때문에 아프지 않게 하는 방법은 뭐가 없을까요?
예, 예.
그냥.
그러니까요. 이 사실은요, 얘네들이 일을 잘하면 돼요.
예.
근육이 튼튼해가지고 잘 움직이도록 하면 돼요. 관절이 아구가 잘 맞아서.
그 근육이 잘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
근육이 잘 움직이고 신경이 건강하면 되죠.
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래서.
그래서 저희가 할 때 크게 세 가지를 해요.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맥박을 백팔십 회 이상 올리는 운동을 해라.
아, 호흡이 가쁘게.
예. 그다음 두 번째, 걷는 자체가 뇌의 기능에 굉장히 중요해요. 신경 기능에. 여기 이런 것들도 걸으라 그러면 수많은 요 안에 있는 센서들이 이 굉장히 일을 잘해야 되는데, 그 센서가 우리 몸에서 제일 많은 데가 허리예요.
예, 그렇겠죠. 예.
허리. 허리 아래 특히.
허리, 그리고 엉덩이, 척추 앞에 장요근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런 근육들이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주고받고 주고받고를 잘하니까 센서 비교적 건강해요.
막 걸어라.
네, 우리가 빨리 걸어라. 이렇게 일정 시간만 걸어도 막 계속 뭐 시속 오 킬로미터로 뭐 나는 하, 하루 종일 걸었어. 그게 아니라 평지고 안전해 보이면은 최선을 다해서 팍 걷다가 하루에 몇 번씩은 있어줘야 돼요. 모 회장님이 있거든요. 제가 이렇게 걷는 거 뭐 이런 걸 알려드렸어요.
네.
근데 매일 아침 지금도 공원에 가면 하세요. 경마장 앞에 매일 아침 가세요. 팔십 대 후반인데 저하고 이렇게 같이 가면 청진 뭐 비슷하게 알아요.
네.
굉장히 젊어요.
그리고 또 걷는 거 말고 또 없어요?
네. 그냥 손상되지 않는 근력 운동인데 막 무거운 걸 막 들려고 하지 마시고 가벼운 거를 네, 반복해서 해주는 거, 가벼운 걸 반복해서 그렇게 해서 근육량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.
팔굽혀펴기. 아,
그 다음에 이제 잘 먹는 거죠.
먹는 건 뭐 저 줘야 먹지 뭐.
아니죠. 먹는 거는 크게 세 가지. 저탄, 고지. 지방인데 그 지방은 그냥 지방이 아니다. 오메가 삼육구. 네, 그 오메가 삼육구가 많은 게 대마씨유, 대마씨 많다.
대마밭에서 사는 게 제일 좋겠네.
아, 근데
그 얼핏 생각하기에는 많이 움직여라.
네. 네, 제대로 움직여야죠. 일자, 팔자로 걷는 것 자체만 해도 쓰는 근육과 안 쓰는 근육이 확 나빠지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교정을 해줘야 될까 말까 하거든요. 걷는 형태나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해요. 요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옆으로 땅땅 쳐봐요.
네.
그럼 다치죠?
어, 그렇죠.
염증이 생기죠?
그래서 아프죠.
그럼 이게 관절염이죠. 되게 심플해요.
아, 그렇게 설명하지 왜 화를 내면서 나를 쳐다보고 그래요?
예. <laughs>